사건 최초보고. 2024년 4월 1일 이스라엘 스텔스기 F-35, 시리아 주재 이란 영사관 폭격, 이란혁명수비대 장군과 고위급 지휘관 등 16명 사살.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이슬람 율법인 키사스 원칙에 따라 이란 진실의 약속 작전 전개. 12일 뒤 호르무즈 해협에서 이스라엘 거물 소유 선박 MSC 에리즈호 강탈. 그리고 바로 그날 밤 총 320기의 킬러드론과 탄도 미사일, 크루즈 미사일, 이스라엘 본토 향해 일제 발사. 역사상 최대 규모 드론 공격이자 이스라엘 건국 후 최초 본토 타격으로 기록된 대사건. 마지막 중동전쟁 이후 51년 만 제5차 중동전쟁으로 비화할 가능성에 국제 유가, 환율, 금리는 또다시 요동치고 있는 것으로 확인. 일큐육공 수사팀 사건보고. 이란 이스라엘 45년 갈등 최고조. 한국과 세계 경제에 미치는 영향. 이스라엘의 시리아 이란 영사관 폭격 배경. 올해만 시리아 내부를 20차례 이상 공격해왔던 이스라엘. 시리아는 친이란 무장단체들과 밀접한 관계가 있었고 특히 지난 3월 25일 유엔 안보리에서는 처음으로 가자 전쟁 휴전 결의안이 통과. 이때 미국은 기권을 택해 통과에 힘을 실었다. 사실상 미국이 이스라엘을 압박한 것. 이 일로 미국과 이스라엘 신뢰가 무너졌다는 것을 확인. 결국 이스라엘은 영사관 폭격 불과 몇 분 전 미국에 알렸고 예상치 못한 이란의 대규모 공습을 맞닥뜨려야 했다. 마치 스타워즈, 탑건 같았다. 본토를 향해 날아오는 수백 대 드론과 미사일을 격추했던 이스라엘 조종사의 증언. 이란의 폭격은 72시간 전 주변국들에 공유됐고 이는 중동 지역 미군들 귀에도 포착. 그날 밤 공습이 시작되자 현존 최고의 방어 시스템이라는 이스라엘 아이언돔 가동, 미국, 영국, 프랑스, 요르단 연합군도 방어에 가담했고 170개의 샤헤드 136 킬러드론, 120개의 탄도미사일, 30개의 파베 351 크루즈 미사일 99%를 격추시키는 데 성공한다. 하지만 5개의 탄도미사일은 방공망을 결국 뚫어냈고 이스라엘 북부 F-35 기지가 타격을 입은 것으로 확인. 이스라엘은 받은 것 이상 되돌려주겠다며 복수의 칼날을 갈더니 공습 6일 만인 19일 미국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결국 이란 본토에 재보복을 감행했다.
Said this was just a response to retaliation for the last strike.
물지 않고 짖었다. 인명피해 없는 복수였던 이란의 공격은 이스라엘에게 보내는 강력한 경고 메시지임과 동시에 자국 국민과 동맹국들에게서 체면을 차리는 외교적으로 균형 잡힌 대응이었다는 평가. 하지만 문제는 이스라엘이 물어뜯기를 좋아한다는 것. 이스라엘의 오랜 원칙 다히야 독트린. 공격받으면 최소 2배는 갚아주어야 하며 압도적인 반격으로 민간인의 희생도 감수한다는 군사전략. 이스라엘 네타냐후 총리, 미국 등 세계의 반대에도 충고는 고맙지만 우리가 알아서 결정하겠다 라며 이란 재보복 감행. 이스라엘 공격을 받은 이란 중부 도시 이스파한.
Risking another war in the region. Iranian state media reported explosions near military bases and research and development sites, including a nuclear facility.
이스라엘 본토를 향해 미사일과 드론을 날렸던 발사 원점이었다. 이스파한은 다수의 군사기지와 핵시설이 위치한 곳이었다. 이에 앞서 이스라엘 외무부, 전 세계 32개국의 이란 제재 요청, 경제, 외교적으로 이란을 국제사회에서 고립시키려는 전략. 미국과 유럽연합은 기다렸다는 듯 이란 제재 논의에 나섰고 이란의 석유 수출 제한 카드가 검토되고 있다. 핵심 자금줄을 틀어주려는 의도, 이란의 최후 반격 카드도 남아있다. 바로 글로벌 원유 운송 핵심 항로인 호르무즈 해협을 봉쇄하는 것. 원래는 친했던 두 나라, 이렇게까지 싸우게 된 이유가 궁금해진다. 중동전쟁의 역사를 빠르게 파악해볼 필요가 있다. 1948년 제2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점령하고 있던 영국이 손을 떼면서 팔레스타인 지역은 주인이 없는 무주공산 상태. 세계 곳곳에 흩어져 살던 유대인들, 조상들이 살던 곳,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인 가나안, 즉 현재 이스라엘로 돌아가자는 운동, 일명 시오니즘을 계승하기 위해 종전 직후 이스라엘 건국을 선언. 하지만 아랍 5개국 전쟁 개시, 이스라엘 공격으로 제1차 중동전쟁 발발. 이스라엘이 승리하며 팔레스타인 땅 78%를 장악했고 이집트와 요르단이 나머지를 차지하며 그 땅에 살던 70만 팔레스타인인은 난민으로 쫓겨남.
제2차 중동전쟁. 이집트가 소련과 무기협정을 맺고 수에즈 운하를 국유화하며 영향력 키워가자 이스라엘, 영국, 프랑스와 동맹 맺고 이집트 공격, 이집트 승리로 귀결되며 이스라엘, 시나이반도에서 철수. 제3차 중동전쟁. 국제사회의 개입 전에 전쟁을 끝내려 단 6일 만에 대승을 거뒀던 전쟁. 이스라엘은 또다시 영토를 넓혔고 팔레스타인인들은 이날을 대재앙, 알나크바라고 부르고 있음. 마지막 제4차 중동전쟁, 이집트의 기습 침공. 이스라엘이 점령한 땅 시나이반도를 되찾기 위한 목적. 이집트와 수교를 맺으면서 훈훈하게 마무리. 정리해보자. 이스라엘 건국 당시 독립국가로 빠르게 인정했던 나라도 이란이었고 1980년 이란이 이라크와 전쟁을 벌일 땐 이스라엘이 무기를 지원해주기도 했다. 미국의 우호적이었던 이란 팔레비 왕조가 무너지고 1979년 억압받는 자들의 수호자를 자처하는 아야톨라 루홀라 호메이니가 이슬람 혁명에 의해 권력을 잡으면서 이슬람 근본주의 국가가 탄생. 이스라엘을 이슬람의 적으로 규정. 미국이라는 큰 사탄 옆 작은 사탄이라 지칭. 이스라엘이 예루살렘을 불법으로 점령 중이라고 선언. 이 같은 반이스라엘 기조는 억압받던 팔레스타인인들의 지지를 받으며 새로운 이란 정권의 힘이 되어 주었고 이란은 하마스, 헤즈볼라, 후티 반군 등 반이스라엘 성향 무장단체들, 즉 저항의 축을 후방에서 지원하며 점차 이스라엘과 사이가 틀어지게 된 것. 특히 이란 이스라엘 갈등의 중심에는 핵무기가 있다. 이란은 국제사회의 제재에도 핵개발 추진, 유대인 멸종을 공언하는 이슬람 국가에 핵무기가 유입된다면 생존이 위태하기에 이스라엘은 필사적으로 막아왔다. 만약 이스라엘이 이란의 핵시설을 직접 타격하고 피해가 커지는 순간 최악의 경우 중동 핵전쟁으로 번지고 미국 등 강대국의 개입으로 3차 세계대전으로 확전할 수 있다는 시나리오도 존재. 이스라엘은 지난해 10월부터 현재까지 팔레스타인 무장단체 하마스와 전쟁을 치르고 있는 상황. 가자지구 보건부 보고에 따르면 4월 현재까지 가자지구에서만 3만 4천 명이 죽고 7만 7천 명이 다쳤다. 이번 사건의 최대 부작용은 바로 이것. 가자지구 무차별 폭격과 민간인 학살로 국제적 비난을 받던 이스라엘 네타냐후 총리가 이번 이란의 공격으로 오히려 서방국들의 지원 사격, 즉 이란의 제재라는 강력한 이득을 얻게 되는 아이러니한 상황이 발생한 것. 실제 이란의 공습 이후 이스라엘은 가자지구 공격 수위를 높이는 중. BBC는 네타냐후가 새로운 정치적 기회를 얻었다라고 분석했다. 또한 군비 경쟁 과열 우려도 더욱 커졌다. 전 이스라엘 방위군 재정고문의 분석에 따르면 이번 공습에서 이스라엘이 방공망을 가동함으로써 최대 50억 셰켈, 1조 8천억 원을 하룻밤 사이에 소모했다고 봤다. 이스라엘 한해 국방 예산 600억 셰켈의 10분의 1 규모다. 한편 한국도 북한의 도발을 막기 위해 한국형 아이언돔 개발을 추진 중이다. 북한은 시간당 최대 1만 6천 발을 퍼부을 수 있는 장사정포를 운영 중. 소총도 못 만들던 K방산의 위험을 확인하고 싶다면 일큐육공 수사팀의 다른 보고서를 참고하기 바란다. 중동 전세 불안으로 유가와 환율이 요동치는 중. 유가 상승은 곧 원자재 가격과 물류비 상승으로 물가를 자극하는 뇌관. 현재 브렌트유는 배럴당 90달러 선. 이란이 전세계 원유 30%, 전세계 천연가스 3분의 1이 지나가는 호르무즈 해협을 봉쇄한다면 글로벌 경제 위기는 더욱 가속화하게 된다. 원달러 환율은 1년 5개월 만에 최고치인 1,400원 돌파. 이는 역사적으로 딱 세 번밖에 없었다. 1997년 외환위기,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2022년 코로나19 이후 미국발 고금리 충격 등이다. 미국의 기준금리 인하 시점은 더욱 늦어지게 된다. 국채금리와 시중금리가 높게 유지되면 달러 가치가 상승하게 돼 원화 가치 약세는 더욱 속도를 낼 것으로 우려된다. 원화 가치가 떨어지면 해외에서 수입하는 제품의 가격이 올라 국내 물가를 다시 끌어올리는 부작용이 생긴다.
한국무역협회에 따르면 국제 유가와 원 달러 환율이 각 10%씩 상승했을 때 국내 기업의 원가는 2.82% 오르는 것으로 분석됐다. 제조업은 4.42%, 서비스업은 1.47% 올라 제조업이 환율과 에너지값 상승에 직접적 영향을 받을 것으로 보인다. 위험자산인 비트코인은 반감기 등 수많은 호재에도 폭락 중. 안전자산인 금값은 트로이온스당 2,400달러 선, 역사적인 고점을 넘기며 고공행진 중. 오랫동안 중동의 종말 시나리오로 여겨졌던 이슬람공화국의 이스라엘에 대한 최초 공격. CNN. 51년 만에 제5차 중동전쟁 확전 우려까지 거론되는 지금, 복수와 재보복을 부르는 중동 국가들의 싸움은 언제쯤 끝날 수 있을지 아무도 장담할 수 없고, 2년 넘게 계속되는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Iran's government says the nuclear facility is.
With our partners.
6개월 이상 지속되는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까지 겹쳐 세계 경제는 더욱 가파르게 수렁 속으로 빠져들고 있다. 이상 사건 보고를 마치도록 한다. 다른 사건으로 다시 찾아오겠다. 다들 구독과 좋아요 누르기 바란다.